안녕하세요. 머신러닝 엔지니어 주영민입니다. 오늘은 인공지능의 이해, 그 중에서도 생성형 AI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강의의 순서는 생성형 AI란 무엇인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는 생성형 AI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각각 텍스트, 이미지, 오디오 출력에 대해서 이제 생성형 AI에 대해서 사례들을 살펴볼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생성형 AI의 미래 활용 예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최대한 실제 예시 위주로 보여드리고 복잡한 용어를 쓰지 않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이해가 잘 안 가시더라도 어떤 인공지능이 있는지 정도만 기억해 두셔도 나중에 필요한 일이 생기셨을 때 떠올리시고 그런 것들을 찾아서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생성형 AI란 무엇일까요? 네, 생성형 AI란 인공지능 중에서도 콘텐츠를 생성해내는 것에 특화된 인공지능을 의미합니다. 콘텐츠에는 텍스트, 2D나 3D 이미지, 비디오, 오디오와 같은 다양한 것들이 포함됩니다. 이런 생성형 AI들은 대부분 신경망을 사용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깊은 신경망, 딥러닝을 사용하는데요. 많은 콘텐츠 데이터로 학습한 신경망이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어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미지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사람이 그려놓은 그림이나 사진을 아주 많이 학습용 자료로 주면 신경망이 그 자료들에서 패턴이나 구조를 파악하고 학습해서 새로운 콘텐츠를 그럴싸하게 만들어내게 되는 것입니다. 명확한 이해를 위해서 조금만 더 설명해 보겠습니다. 인공지능은 보통 모델이라는 표현으로 부릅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모델은 어떤 입력을 받고 그것을 처리해서 어떤 출력을 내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이미지 분류 모델의 경우 입력으로 이미지를 받고 이미지가 무엇인지 분류합니다. 예시와 같이 고양이 사진이 모델에 들어가면 그 사진이 고양이라고 알려줍니다. 이미지 분류 모델도 고양이라는 텍스트를 출력으로 생성하는 것은 맞지만 단순히 분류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콘텐츠의 성격이 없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텍스트 생성형 AI의 경우에는 입력으로 텍스트를 받고 출력으로도 텍스트를 내보냅니다. 예시와 같이 질문을 하면 대답을 하는 챗봇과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모델일 것입니다. 이처럼 출력되는 결과가 콘텐츠의 성격이 있는 경우 그런 것들을 생성형 AI라고 부릅니다.
생성형 AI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에 앞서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분류하는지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대표적으로는 출력이 어떤 것인지로 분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출력이 텍스트인지 이미지인지 오디오인지에 따라서 대표적으로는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텍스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텍스트 출력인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챗봇, 회의 요약, 프로그래밍 코드 생성, 그리고 뭐 전화통화 요약 같은 모델들이 있을 것입니다. 뭐 챗봇이나 회의 요약, 프로그래밍 코드는 입력도 텍스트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전화 요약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모델이 합쳐져 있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어떤 모델을 한번 거쳐서 나온 출력을 다음 모델의 입력으로 보내주는 방식인데요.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은 음성을 텍스트로 바꾸는 모델이 ST라고 부르는 것이 있습니다. Speech to Text라는 모델인데요. 여기서 나온 텍스트를 GPT와 같은 NLP, 즉 자연어 처리 모델의 입력으로 넣어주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출력이 전화통화 요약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최종 출력은 텍스트이기 때문에 텍스트 생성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로 이제 출력이 이미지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text to image 모델, 이거는 이제 입력은 텍스트지만 아웃풋이 이미지라는 것이죠. 혹은 이미지가 입력으로 들어가도 이미지가 출력으로 나오는 image to image 모델, 혹은 텍스트가 이제 들어가서 비디오, 비디오도 이미지 중에 하나죠. 텍스트가 들어가서 비디오가 출력되는 text to video 모델도 이미지에 속합니다. 그 외에도 뭐 image to video도 있을 것이고 video to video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다양하게 나오는 것들을 이미지 생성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출력이 오디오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소리를 만들어주는 voice generation 혹은 음악을 만들어주는 music generation 모델 같은 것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 각각에 대해서 실제로 어떤 형태로 구현이 되어 있는지 하나씩 실제 사례들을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텍스트 생성 모델의 대표적인 케이스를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화면은 GPT의 이제 모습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텍스트로 질문이나 요약을 요청을 하면은 출력으로 대답이나 어떤 요청에 대한 결과물을 텍스트로 내보내게 됩니다. 텍스트 입력 같은 경우에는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프롬프트라는 명칭으로 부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지금 예시 보시면은 서울이 어느 나라 도시야 라고 입력을 했더니 대한민국의 도시라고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garbage in, garbage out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입력을 제대로 주지 않으면 출력도 제대로 된 것이 나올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입력 텍스트, 아까 말씀드린 프롬프트를 잘 만들기 위해서 프롬프트 엔지니어라는 그런 별도의 직책과 그런 것들을 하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는 직무가 별도로 생겼을 정도로 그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면은 사람과도 같은 것 같습니다. 사람한테도 좋은 질문을 해야 좋은 대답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다음으로는 코드 생성의 예시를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가장 많이 쓰고 있는 GitHub에 있는 Copilot이라는 모델의 작동 화면입니다. 프로그래밍도 이제 어찌 보면 텍스트의 일종이긴 하지만 속성이 다소 다르기 때문에 구분을 해서 보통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두 가지 케이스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첫째로는 만들고 싶은 코드의 일부를 최소한으로 작성을 하고 나서 나머지를 완성시키도록 하는 그런 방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연어 텍스트로 원하는 기능을 요청하면 그것에 해당하는 코드를 만들어주는 방식입니다. 지금 작동 예시에서는 두 가지 모드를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에 이렇게 텍스트 입력으로 코드를 만드는 방식 말고도 아예 요 보시는 것처럼 손으로 그린 스케치를 이런 글씨들을 입력을 받아서 코드로 만들고 그 코드를 바로 웹사이트로 만들어주는 모델로 등장을 했습니다. 아주 완벽하진 않지만 이런 시도들이 조만간에는 이제 상용화할 수 있는 수준으로 발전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이제 메일 표시된 것들은 이메일이 아니라 앞에 e가 사라진 상태죠. 그래서 약간 완성도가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긴 합니다. 예, 다음으로는 이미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잘 아실 텍스트 입력을 주고 이미지를 만드는 모델의 예시들을 좀 보시겠습니다.
텍스트를 만들어주는 모델과 마찬가지로 이미지 생성 AI도 입력 텍스트 프롬프트를 잘 주어야 최대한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대화를 하거나 글을 쓸 때 상대도 알 것이라고 생각하고 생략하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높은 context라는 표현도 쓰긴 하는데요. 이런 것은 굳이 모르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도 발전해 나가면서 문맥을 읽고 알아서 잘, 딱, 깔끔하게, 센스 있게 의중을 파악하는 능력이 점점 좋아지고는 있지만 사람도 사실 잘 못하는 것인데 이것을 인공지능이 사람보다 잘해주기를 기대하는 것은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롬프트를 작성할 때는 기본적으로 상세하게 설명하는 것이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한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단순히 상세하게 설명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떤 특정한 키워드를 쓰거나 어떤 순서로 서술하거나 하는 등의 테크닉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테크닉들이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분야가 이미지 생성 AI 쪽에서도 있습니다. 다음 예시로는 텍스트를 입력받아서 비디오로 만들어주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미지는 일반적으로는 평면에 그려진 2D 이미지를 말하긴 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2D 이미지뿐만 아니라 3D나 비디오처럼 시간축에 추가된 것들도 크게는 이제 이미지에 포함된다고 보고 이미지 생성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디오 같은 경우는 시간축에 추가된 것이죠. 텍스트만 입력을 해줘도 이런 식으로 자연스러운 이미지들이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예시인데요. 최근에 굉장히 성능이 좋아서 유명해진 모델이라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챗GPT로 알고 계실 오픈AI가 공개한 소라라고 하는 동영상 생성 AI입니다. 그래서 입력 프롬프트를 지금 같이 장표에 넣어놨는데요. 프롬프트가 다소 복잡해 보이지만 결과물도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뒤에서 횡단보도를 건너는 행인들이나 이런 것들이 빗물에 되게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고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선글라스에 비치는 배경의 자연스러움도 거의 직접 찍은 영상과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물론 자세히 보시면 어색한 부분들이 조금씩은 있습니다. 왼쪽에서 보시면은 특히 발을 잘 보시면은 살짝 걷는 느낌보다는 슬라이딩 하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그 뒤에 인물들을 보면은 특히 그런 부분들이 좀 더 부각되긴 합니다. 그 그림자가 앞에 있는 인물한테는 잘 보이지만 뒤에 있는 인물들은 이제 그림자가 잘 안 보이는 것들도 그런 부분이고요. 하지만 이런 부분들도 이제 점점 기술이 발전해 나가면서 개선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예시는 텍스트 입력을 받아서 3D로 만들어주는 모델의 예시입니다. 그래서 비디오와 마찬가지로 2D에서 시간축이 아니라 공간축이 추가된 3D가 만들어지는 모델인데요. 텍스트가 지금 보시면은 각 모델마다, 각 결과물마다 아래쪽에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짧은 프롬프트를 넣어줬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그럴듯한 3D 이미지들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지금 결과물만 가지고는 실제로 사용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게 텍스트로 표현된 것들을 가지고 뭔가 내가 원하는 것들을 정확하게 표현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 번 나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수정할 수 있는 그런 기법들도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지금 나와 있는 이런 3D 이미지를 입력으로 주고 동시에 텍스트 입력을 다시 또 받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예를 들어서 지금 왼쪽에 보시는 케이스는 드레스인데 이 드레스 모델을 입력을 넣어주고 텍스트로는 드레스 색깔을 빨간색으로 바꿔줘. 이런 것들이 같이 입력이 되면은 빨간 드레스로 바꿔주는 그런 모델들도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정이 가능하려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미지가 입력으로 들어가는 모델들도 필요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image to image 모델들인데요. 어떤 인물 사진이 들어가고 인물의 테마를 바꿔주거나 배경이 들어가고 배경의 색이나 테마를 바꿔주거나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이 모델은 이제 이미지를 입력으로 받아서 비디오로 바꿔주는 모델입니다. 처음에 멈춰있던 이미지가 자연스럽게 비디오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모델은 비디오를 입력으로 넣어주면 자연스럽게 비디오의 테마를 바꿔주는 이런 모델도 있습니다.
이런 대표적인 입력 출력 형태 말고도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미지와 유사하게 이미지 바깥을 더 채워주는 모델, 혹은 이미지의 어떤 일부를 지우거나 다른 물체나 사람으로 대체해주는 모델, 혹은 직접 선택하지 않아도 알아서 얼굴을 인식하고 모자이크 처리해주는 모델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예시 같은 경우는 이제 런웨이라는 회사의 제품들인데요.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런 예시들도 직접 데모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오디오 모델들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텍스트나 이미지 생성 AI 같은 경우는 간접적으로나 직접적으로 접해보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디오는 생각보다 이제 접근을 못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먼저 예시를 하나 보겠습니다.
타입캐스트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Typecast.
우측에 보이는 음성 기능을 통해 tone up을 했더니 이런 목소리 톤이 나오네요.
제 이름을 클릭하거나 우측 상단의 캐릭터 얼굴을 클릭하면 다른 캐릭터들도 만나보실 수 있어요.
Typecast.
영상 콘텐츠 제작을 위해 오셨다면 우측의 배경 색상, 미디어, 자막 등 영상 제작을 위한 여러 기능들을 살펴보세요.
Typecast. 그럼 타입캐스트와 함께 쉽고 빠른 콘텐츠 제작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예시에서 이제 일종의 워터마크 같은 거죠. 이미지의 워터마크 같은 것들처럼 typecast라는 말이 계속 들어가고 있는데요. 네, 타입캐스트라는 그런 서비스의 이제 예시입니다. 들어오신 것들은 텍스트를 입력으로 주고 이 텍스트를 자연스럽게 음성으로 바꿔주는 그런 모델입니다. 사실 이 타입캐스트의 지금 모델들의 목소리가 익숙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실제로 이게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어떤 유튜브 콘텐츠의 더빙이나 아니면은 개인 방송 스트리머들이 후원 메시지를 읽어줄 때 이런 모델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핸드폰에서 이제 음성 비서로 사용되고 있는 시리나 빅스비 같은 경우에는 최근까지도 그렇게 자연스러운 느낌이 안 들었던 것 같은데요. 최근 TTS 모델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자연스럽게 이제 발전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는 이제 사람 대신에 뭔가 텍스트 입력을 주고 아나운서나 뭐 이런 예시들처럼 사용하는 경우도 많아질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예시는 목소리 정도가 아니라 아예 음악을 만들어주는 그런 모델입니다. 예시를 먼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그래서 프롬프트를 오른쪽에 써놨습니다. 지금 간단하게 한 줄 정도 되는 프롬프트를 입력으로 주고 <clears throat> 약 30초 정도가 흐르면은 제목, 가사, 그리고 보컬이 포함된 음악까지 만들어집니다.
Raindrops falling on the window pane, cozy in your arms, it's a perfect day. Raindrops falling on the window pane, cozy in your arms, it's a perfect day.
네. 앞서 다른 모델들과 마찬가지로 입력이 단순하고 텍스트로 표현할 수 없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상상하는 것과 다소 다를 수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그럴싸한 결과물을 아주 손쉽게 빠르게 얻을 수 있습니다. 머지않아 이것을 입맛대로 수정할 수 있는 기능도 추가가 되고 성능이 좋아진다면 여러분은 텍스트만으로 나만의 내 취향의 노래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텍스트나 이미지 생성은 이제 자주 보셨겠지만 음성 생성 모델이나 음악 생성 모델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접하실 일이 적으셨을 것 같아서 방금 보셨던 그 이제 수노라고 하는 서비스인데요. 여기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노래들을 조금씩 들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이제 마지막 곡은 여러 나라의 말을, 인사말을 그럭저럭 자연스럽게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런 것들을 보면은 굉장히 많은 여러 나라들의 노래들이 이 모델을 학습하는 데 사용됐을 거라는 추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본어도 꽤 잘하죠. 여러 장르들을 되게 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Bonjour, hola, 안녕하세요. Guten Tag, Привет, salve, hola, assalamu alaikum. Yes, guten Tag, selamat siang. Namaste, Hello, ni hao.
네, 중간에 안녕하세요도 있는데 사실 안녕하세요는 그렇게 자연스럽진 않긴 하죠. 뭔가 한국 노래들은 아직 많이 학습을 못하는 것 같긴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생성형 AI들을 미래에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약간 한번 꿈같은 나날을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챗봇을 활용해서 어떤 내가 원하는 핵심 주제나 큼직한 내용만 주어주고 상세한 스토리를 만들어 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충분한 길이가 안 나오면은 더 늘려달라고 할 수 있을 것이고, 대사가 필요하면 대사를 써달라고 추가를 하면 되겠죠. 그렇게 만들어진 대본을 가지고 이제 그 중간중간 또 이제 맞는 이미지나 동영상을 만들어 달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동영상에 이제 아까 만들어놨던 대본에 있는 어떤 대사 같은 것들로 추가할 수 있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어떤 챗봇을 활용하고 대화형 인터페이스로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모델들이 미래에는 더욱 성능이 좋아지고 기능도 다양해질 것입니다. 그럼 이런 것들도 가능해지는 날이 올 것 같아요. 먼저 챗봇을 활용해서 내가 원하는 어떤 주제나 큰 흐름만 텍스트로 입력하고 소설을 한 편 써달라고 합니다. 소설이 충분히 길지 않으면 이제 늘려달라거나 아니면 소설 정도가 아니라 대본을 써달라고 할 수도 있겠죠. 대사가 추가되어 있는. 그리고 이것에 적절하게 이미지나 동영상을 생성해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은 그 부분만 수정을 해달라고 챗봇 형태의 텍스트 입력을 하고 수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사 같은 경우는 이제 음성으로 바꿔줄 수 있는 모델도 있을 것이고 BGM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음악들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들을 조합해서 자신의 입맛에 맞는 영화 한 편을 만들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이렇게 만들어진 콘텐츠들을 이제 에셋으로 활용해서 어떤 3D 가상 공간을 만들고 그렇게 만들어진 나만의 세계관에서 주인공으로서 게임처럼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등장인물들과 뭔가 상호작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친구들까지 불러서 함께 놀 수 있을 것입니다.
다소 허황되게 들리실 수 있겠지만 오늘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생성형 AI들이 사실 10년 전에는 이렇게 금방 현실로 다가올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현실이 되었죠. 방금 말씀드린 이런 미래 활용 예시도 생각보다 머지않아 현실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날이 어서 오기를 바라면서 이번 강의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